반갑습니다. 메이저 울산바둑의 김선생입니다. 일일삼제 하루 세 문제로 실력 키우기 6일차 수업이고요. 메이저 울산바둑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초급 문제로 흑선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살펴보게 되면 흑이 귀에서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경우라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 신경을 쓴다면 도리어 104점을 잡고 무사히 탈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천천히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4점이 아래쪽 돌과 간격이 넓지 않기 때문에 흑이 정확한 수순과 기술을 걸지 않으면 되지 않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과연 흑의 첫 수는 어디를 두어야 할까요? 생각을 해보면 백의 가는 길을 막아야 되겠죠. 가는 것을 그냥 놔두게 되면 백은 기분 좋게 자기 돌과 돌을 연결하면서 귀의 흑 4점을 무사히 잡기 때문에 우선 흑은 백의 가는 길을 이렇게 차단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차단을 시키면 백은 내가 아무리 막아도 나는 내 갈 길을 가련다 이렇게 하면서 연결을 꾀하려고 하겠죠. 자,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자세히 한번 보게 되면 야, 그냥 이게 백을 차단하는 길이 쉽지 않겠구나 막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바둑에는 좋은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술을 써서 한번 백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술이냐? 바로 자기 희생법이 되겠죠. 어디다 자기 손을 넣느냐? 바로 호랑이의 입에다가 이렇게 자기 손을 딱 한쪽 손을 넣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백은 먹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내 입에 들어온 손을 그냥 놔둘 수가 없다. 이래서 먹게 되는 순간 흑은 이렇게 104점을 단수를 쳐서 네가 넘으려면 넘어봐, 이렇게 강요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백이 여기를 넣을 수가 없겠죠. 여기 단수를 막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백이 다른 곳을 둘 곳이 없다면 바로 이곳을 이어서 내 몸통은 잘리지만 꼬리라도 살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울면서 이을 수밖에 없고요. 흑은 이때 몸통을 이렇게 치면서 기분 좋게 살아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둑에는 이제 좋은 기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은 바로 자기를 희생해서 전체를 한번 몸통을 잡아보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일삼제 하루 세 문제로 실력 키우기 6일차 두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역시 초급 문제로 흑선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쉬운 문제로서 선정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쉬운 문제라 하더라도 조금만 천천히 푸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를 이제 보게 되면은 흑과 백이 다 같이 이제 서로 갇혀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흑선이기 때문에 흑이 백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안 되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흑이 그냥 연결해 나가려고 하면은 백이 맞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을 금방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위험에 처해 있을 때는 자기 자신의 몸을 최대한 낮추는 것이 문제를 푸는 요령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기 자신을 숙이고 일선에 묘수 있다라는 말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늘모로 가볍게 일선으로 한다면 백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그러한 수단이 없습니다. 왜냐? 이렇게 흑을 단수로 친다 하더라도 흑이 그냥 연결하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문제, 비교적 간단한 문제지만 위험에 처해 있을 때는 몸을 최대한 낮추어서 일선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법이 좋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일삼제 하루 세 문제로 실력 키우기 6일차 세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초급 문제로서 흑선 문제입니다. 지금 이 문제를 보게 되면 흑 4점이 우상귀에서 갇혀 있는데요. 과연 흑 4점이 무사히 탈출에 성공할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흑이, 우상귀의 흑이 왼편에 있는 흑돌과 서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백의 허점을 노려야 되는데요. 백의 허점이 지금 어느 쪽에 있을까요? 바로 이쪽에 이제 단수를 칠 수가 있겠고요. 또 이쪽에서 단수로 이렇게 몰아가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지만 그 결과는 바로 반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세심하게 생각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이쪽에서 단수를 쳤을 경우에는 백이 이곳을 잇지를 않고 이렇게 일선으로 뻗어버리게 되면은 흑은 백 한 점을 잡지만 위쪽에서 흑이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귀에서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은 이제 선택이 중요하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선택의 연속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쪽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단수를 친다면 백이 할 수 있는 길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이제 이것을 따버린다면 흑이 이쪽에서 백 한 점을 단수로 치면서 쉽게 넘어갈 수 있겠고요. 또한 여기를 이어준다 하더라도 흑이 가볍게 이렇게 일선으로 뻗어나간다면 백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넣어서 완전히 사로잡히는 그러한 일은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점을 딸 수밖에 없을 때 흑은 이렇게 백을 단수로 몰면서 쉽게 건너가서 삶을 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백의 약점이 있을 때 과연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바로 선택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선택을 했을 때는 실패를 하게 되고 뒤쪽에서 이렇게 젖혔을 때는 성공하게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정말 선택을 잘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세 번째 문제 다 풀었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그러한 문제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항상 세 문제 적은 숫자지만 매일같이 저와 함께 풀면서 함께 실력을 키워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이저 울산바둑 김선생이었습니다.